아, 들어가자. 아? 아, 뭐하지? 아, 집정관에게는 낭만이. 자, 여러분 50초 남았습니다. 50초. 50초 남았어요. 근데 나 의무관이랑 같이 하면은 승률 그냥 바닥이던데. 맞나 모르겠다. 자, 10초. 10초 남았습니다. 10초. 9, 8, 7. 뭐야 이거 나가네? 나가네? <clears throat> 꽁승 좋고. 이러면 8등은 아닌 듯? <laughs> 8등은 아닌 듯? 야, 막상 막하네. 55% 대 45%. 야, 근데 이거 짝수등이면 승자 독식인데? 혼자서 포인트 다 먹는데?
잘 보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 도키도키하구만. 아, 미러전. 뭐임 얘? 안 나갔네? 미러전 쉽지 않습니다. 아, 졌다. 야, 왜 나 이거 맞았어? 쉣. 아니, 왜 나 보통 이거 맞을 때 두 명 같이 맞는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고. 아, 뭐야 이거.
의사가 왔습니다.
군단이 살아난다.
일단 이렇게 히드라 안 나오나? 잠복 히드라.
여기서 보니
군단이 살아난다.
아, 이거 업하고 싶잖아 이러면. 근데 바퀴만 잔뜩 들어가네.
의사가 왔습니다.
군단이 살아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바퀴 잔뜩 부대야. 병혈충 양산되겠는데?
보자. 딴 사람은 없고. 과연 뭐를 발랐을까? 이러면 담즙 독성 마려워지긴 하는데 저 친구 때문에. 담즙 하나면 꼼짝 못해 수완. 협단 전설이다. 딴딴.
군단이 살아난다.
그냥 업을 칠까?
업그레이드 완료.
<clears throat> 아핌. 아, 사이오닉 각인가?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위치 진짜 애매하네. 추도 갈기에는 아, 히드라가 좀 아쉽긴 하고. 사이오닉 발동하면은 지금 공군이랑 추도랑 합칠까?
잘 보세요.
공군 추도 합치면은 맛있거든? 사이오닉 되면은 알아서 정예화까지 돼가지고. 지금 정예화를 노릴 만한 그런 팩은 아니라. 가자.
의사가 왔습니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보병분대 또 괜찮긴 해요. 여왕 같은 거 찾아주면 또 나쁘지 않지. 얘 왜 없냐? 뭐야? 나간애 아닌데? 누가 나갔어? 프렌치 스테이크. 산란못이 나갔구나. 합쳐서 이겼다.
잠깐만. 지는 줄 알았네. 깜짝이야. What the fuck? 잠깐만. 으아! 이걸 찾네. 야, 이거밖에 없어? 화기갑밖에. 이상 어떡하지?
여기서 보니
아, 이씨, 조졌다. 오케이.
의사가 왔습니다.
군단이 자라난다.
오.
군단이 자라난다.
너무 맛있고. 가자, 가자. 여왕만 나오면 되는데 여왕 안 주나요? 아, 저거 들어갈 자리가 없어. 키를 지금 꽤 많이 넣어가지고 여왕 한번 psionic 호도독 한 다음에 히드라 나눠주고 싶은데. 야, 진짜 화기갑밖에 없네. 화기갑밖에. 아우 씨.
적 칼라다스.
어휴. 여기는 그냥 토스로 틀었는데? 아, 바이오니 죽여야 한다. 오, 역시 공허의 힘 포식 강하죠. 화기갑도 안 된다. 딜러가 없다. 딜러가.
여기서 보니
군단이 자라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공허군대. 누구랑 합치지? <clears throat> 배치가 필요한데 이러면? 일단 공허군대랑 합치면은 다 좋아. 일단 좋음. 나중에 psionic 쌀먹하면은 개쩔어져서. 이렇게 망한 사람이 많어. 아, 추도 괜찮은데? 의무관이랑 할 때. 추도가 그냥 효자기물이네.
이거 못 잡아. 절대 못 잡아 이거. 기갑단 땀별. 그저 오중줄기.
잘 보세요.
안돼 안돼.
군단이 자라난다.
조지는 게 문제가 아니야. 후이대대. 응? 아, 배치가 <clears throat>
군단이 자라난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 턴에 저거 합쳐야겠다. 위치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 아, 지금 여왕도 나와야 되는데 여왕 어디 갔냐고. 요거는 업글 넣지 말고 그냥 합쳐버리고 뭐 워필드 넣는다 생각을 해야겠다. 그치? 공허군대 3개를 얻었어. 너무 좋아 지금. 아, 이거 아, 짝건 사람 누구죠? 힘들어 보이는데 짝건 사람. 집정관의 푸딩인데 딱 걸어서 지금 통나무를 다 잃을 것 같거든요. 자, 야, 이거 사기꾼이 안 나오네. 역시 대학기가 와야 되나? 근데 이거 왜 독성이 묻어있냐? 아, 독성이 아니라 타락이구나. 그래서 헷갈렸다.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어? 나루드. 어우, 큰일 날 뻔.
합체가 완료되었다.
타락귀? 하나 더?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 턴에 업을 하자. 아, 최종 진화물을 한번 쓸까? 타락귀 키우려면 4코 저그 카드? 4코 저그 카드 뭐 말하는 거임? 4코 저그 카드 황금 시킬 게 있나? 갈갈용이야. 이게 어차피 영능으로 나누니까 키우다가 그냥 나눠버리면 돼가지고. 아, 시커먼. 의무관은 좀 달라요. 그냥 얘는 가지고만 있어도 영능으로 나눌 수 있으니까 이득인 느낌? 근데 여왕이 한 장도 안 뜨네. 응? 이렇게 됐다. 한 대 맞고 정신 차리자. 여기가 좀 무섭다. 이지스가 있죠. 근데 업이 없네? 이 자식 죽어버리렴. 와, 칼다리 모선과 벨람 모선이 같이 있다. 이게 아이어의 몰락이죠. 베라툴이 가져다준 야한 수정이 그거야? 예언이야, 예언? 아니, 여기는 지상군으로 고열을 빠네. 아니, 못 찾으니까 그냥 이제 업한다. 아씨, 이거 절대 못 찾겠다 이러면서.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어. 아, 스템번 이거 돌려? 돌려 돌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스템번 돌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잘 풀린다. 몇 개 있냐? 수호군주 하나, 타락귀 하나? 이러면은 다음 턴에 나누면서 팔면은 되겠네. 타락귀 또 있으니까. 근데 스템머 위치 때문에 좀 애매한데. 그러네. 지금 골리앗 정예까지 되는구나. 추도 이거 개맛있네요. 이제는 바퀴 쌓이고. 아니, 수완공 어찌하여 토스가 되셨소. 나갔네. 나갔어 나갔어. 여기 바이오닉이네요. 바이오닉 겹쳐가지고 망했구만. 드라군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빠빰 빠라밤빰 빰빰빰 빠라밤빰 빰 빰빰빰 빠라밤빰. 죽었네.
잘 보세요.
아, 관제 뜨긴 했네. 관제. 히드라. 히드라 어디가? 아니, 이게 황금이네. 따라귀. 호! 이거는 레이너긴 하거든요. 레이너. 공허군대 좀 애매한데. 보사. 보사. 꼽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군단이 자라난다.
굴절. 가시오. <clears throat>
군단이 자라난다.
하, 진짜 이게. 아니, 여왕만 있으면 <laughs> 진짜 여왕만 있으면 되는데. 여왕 어디가? 거긴가? 드디어 아콘 정예 생기기 시작했고요.
군단이 자라난다.
뭐 또 너야? 나왔다. 나왔다. 나 강림.
이러면 공피랑 합치고
완료되었다.
군단 여왕 넣고 나루들 쳐내자고? 좀 아깝지 않나? 나루들? 나루도 아직 쓸만함. 망각을 망각.
군단이 자라난다.
드디어 드디어 드라가 떠버려. 근데 너 여기서 죽어야 돼. 내가 우승할 수 있어. 공허의 힘 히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잘 가게. 다음 생엔 재련소로 환불하길. 저걸로 2등을 하네. 좀 쩌는데? 오필드 공허군대. 이 통나무? 이제 그런 건 없어.
의사가 왔습니다.
자, 갑시다. 끝이네요. 아직 포기하지 마. 갑자기 막 레이너 황금 만든 다음에 날 조져버릴 수도 있음. 아직 모른다.
군단이 자라난다.
아직 모른다. 겠냐예요. 야, 그냥 본체가 저거는 화기갑인데? 아, 집정관 편안하구만. 응? 편안한 <laughs> 우승이야. 편안해요 그냥. 야, 맛있는데? 추도 공허군대? 추도 공허군대 너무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 이거 좀 고트네요. 퀴즈지.